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 오 년을 견디는 그 벤처나 이런 회사가 몇 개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충분히 고민하고 창업하는 게 맞지 않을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쿠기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효섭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 회사는 비파괴 장비의 원천 기술을 개발하는 스타트업입니다. 비파괴 장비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엑스레이 기술도 있고 초음파 기술이 있는데요. 저희는 그 중에서 초음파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초음파 검사 기술은 에이스캔이라는 기술을 해서 일 차원적인 어떤 그래프 차트로 나오는데요. 그거를 이미지화, 시각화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스마트 비파괴 장비의 경우에는 흔히 아시는 이제 엑스레이나 초음파 이런 것들은 병원용도 있지만 인체와 무관한 그런 일반 금속 재료, 부품, 시설 장비 이런 쪽에서도 비파괴 장비를 모두 필요로 합니다. 이런 병들어 있는 산업용 시설에 대한 내부, 외부를 정밀하게 진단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상수도관을 예를 들면 실제로 서울시에만 지구 한 바퀴 돌 수 있는 삼십만 킬로미터 이상의 상수도관이 매설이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관에 대한 안전진단, 내부, 외부에 대한 구조 건전성 등을 진단해 볼 수 있는 기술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엑스레이 검사를 통해서 상수도관을 보는 기술이 있는데요. 이 엑스레이 같은 경우는 매우 인체에 유해하고 시설 제한적으로 못 찍거나 수많은 사람들이 위험성에 항상 노출되어 있는 그런 기술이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국내에서는 지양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고요. 초음파 기술 같은 경우는 선진 기술에 해당이 됩니다. 그 데이터를 가공하면서 시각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국내에서 사용이 많이 되고 있지 않지만 지금으로는 많이 찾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상수도관을 예를 들면 파열이 되면 싱크홀이 생길 수도 있고 도로가 홍수가 날 수도 있고 여러 이 차 피해가 계속 진행이 될 수 있는데요. 참고로 국내에 있는 모든 상수도관의 삼십 퍼센트가 삼십 년 이상 된 노후화된 상수도관이라고 합니다. 노후관들이 어떠한 피해를 일으킬지 모르기 때문에 사람이 매년 인체 검사를 받듯이 초음파를 통해서 진단을 통해서 상수도관의 건전성을 시험해야 안전한 사회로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산업용 비파괴 장비의 경우에는 글로벌 기업들이 국내 시장을 독식하고 있는 상황이며, 여기서 나오는 폐해는 국내 장비는 사용이 되고 판매가 되고 있지만 에이에스 문제라든지 국내에서 원하는 실정의 커스터마이징 이런 기술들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점을 저희가 착안해서 국내 customer가 원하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고 맞춰주고 에이에스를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비파괴 장비의 경우에는 실질적으로는 일 차원적인 그래프 차트로 실제의 결함이나 크랙을 찾는 기술입니다. 현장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어요. 이동형 장치 하나를 검사원이 해외 장비를 사서 들고 다니면서 일 차원 차트를 보여주면서 결함을 분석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근데 실제 사용자의 숙련도라든지 또는 해석하는 능력에 따라서 결함을 판단하는 기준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사용법만 알면 누구나 현장에서 시각화된 이미지로 분석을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장 생활을 좀 오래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개발자로서 제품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진취적인 생각들이 직장 생활 안에서는 매우 제한적이고 그런 것 때문에 창업을 해서 더 좋은 제품, 혁신형 제품을 세상에 내놓고자 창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 차 창업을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너무나도 예상외로 회사가 잘 됐었지만 리먼 브라더스 사태의 어떤 물결이 조그만 벤처기업에도 이제 오면서 이 차 아이엠에프 같은 시대가 와서 회사를 문을 닫게 되었고요. 다시 직장을 다니면서 연구소에서 또 근무를 하게 되었지만 실제 창업의 어떤 디엔에이가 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항상 회사가 원하는 제품보다는 더 우월한 그런 제품을 끊임없이 개발하고 시장을 리딩하는 그런 디엔에이가 있었기 때문에 다시 제가 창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직장 생활 할 때와 대표가 됐을 때는 딱 크게 나누면 두 가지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직원들 눈치를 본다는 거죠. 왜냐하면 뭔가 존경받는 씨이오가 되고 싶고, 하지만 가혹한 업무도 서로 주고받아야 되는 업무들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항상 갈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업무 지시를 하나 할 때도 실제 그런 갈등 속에서 어떻게 봉합해 나가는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대표로서 항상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회사의 방향성은 우선 일 인 기업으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일 인 기업으로 시작해서 저의 의지와 저의 방향성을 그대로 회사에 투영하는 것이죠. 처음에 일 차 사업에 실패했을 때 동업을 했었는데요. 동업을 했을 때도 좋은 점이 많이 있지만 그 단점이 시간이 갈수록 커지는 구조였기 때문에 외롭고 힘들더라도 저는 일 인 기업을 택해서 저의 경영 철학을 회사에 투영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었고, 지금 현재 뭐 짧은 시간에 투자 없이 회사의 매출과 수익으로만 지금 열 명의 직원까지 이르게 됐는데요. 회사의 문화를 정착하고 그 문화 속에서 새로운 직원들을 받아들이고 이런 과정을 숱하게 하면서 뭐 지금의 조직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모든 스타트업의 씨이오들이 생각이 좀 비슷할 것 같은데요. 실제 제가 하고 있는 업무의 형태는 자유로움입니다. nine to six라는 한국의 어떤 조직 문화. 공부해보면 알겠지만 밤에 공부하는 친구가 있고 아침 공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 다를 걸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직원별로 맞춤형으로 뭐 탄력 근무제도 도입하고 근무하는 환경도 뭐 일 인실이 원하면 일 인실을 만들어주고 직원들의 요구사항이나 그 사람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전 씨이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스타트업이라는 게 여러 가지 지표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기술을 지향하는 기업들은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투자를 많이 유치해서 시작하는 기업들이 있고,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유치하지 못해서 대출로 시작하는 사업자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떠한 방향이 됐든 내 사업 또는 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리한 투자를 받거나 무리한 대출을 받아서 시작하는 거는 나의 사업 방향도 만들 수 없고 나의 의지를 심을 수 없기 때문에 자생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투자도 자동으로 찾아오게 되고 뭐 이런 기업을 만든 다음에 투자나 대출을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 오 년을 견디는 그 벤처나 이런 회사가 몇 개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충분히 고민하고 창업하는 게 맞지 않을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쿠기의 목표는 실제 안전한 사회를 만들고 매출이 커지면 커질수록 사회 안전망이 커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댐의 안전을 검사한다거나 그다음에 노후 상수도관 찾아내는 일들, 이런 모든 일들이 이 차 피해를 막아내는 일이거든요. 작게는 수입대체 효과지만 크게는 수많은 사람들의 인명을 피해를 막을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자부심을 가지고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대기업이 돼서 국내에 안주하지 않고 글로벌 기업으로서 위상을 떨치는 그런 기업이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네.